안녕하십니까. 법선 나승성입니다. 제가 이제 보험 설계사가 돼서 이 노후에 어떻게 상속이나 증여를 좀 절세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이제 보험이 필요한 이유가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면서 옛날처럼 상속세를 거의 안 내던 시기와 달리 부동산이 올라가다 보니까 상속세를 중산층도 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부동산의 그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상속될 때 이 상속세를 내야 될 경우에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살다가 할아버지가 돌아가시는데 할머니가 상속받으면서 상속세를 내라. 돈이 없는데 어떡할 거냐. 이게 막막하잖아요. 그래서 특히 또 자녀들이 받을 때 낼 돈, 상속세를 낼 돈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집을 팔아야 되든지 집을 담보로 해서 돈을 융통한다든지 이렇게 하는 게 자체가 부담스럽다는 거죠. 그럴 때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게 종신보험을 활용해서 상속세를 마련하는 방법이 있다라는 측면에서 제가 이거를 찍어드렸고요. 그다음 제가 이제 생명보험과 관련해서 이제 상속과 증여 이 세율에 대해서 이거에 대해서 해드렸고, 이제 현재 이게 현행 세율이에요. 율이. 그런데 2024년 7월에 이 세법 개정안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에 상속세를 완화하는 그런 안이 나와 있습니다. 그 내용을 간단히 보면 이 구간 단계를 굉장히 줄이고 그 다음에 세율을 낮추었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옛날 1억, 5억, 10억, 30억 이렇게 나눴었는데 이거를 2억, 5억, 10억 이렇게 간단하게 2억, 2, 5, 10으로 나눴어요. 2, 5, 10. 그래서 1억 이하가 10%였는데 2억 이하를 10% 낮췄어요. 그러면은 괜찮겠죠? 그 다음에 5억 이하는 똑같아요. 20%. 그 다음에 10억 이하는 30% 이것도 똑같아요. 다만 10억 이하, 이상일 때 이건 뭐냐면 40, 50, 30, 30을 기준으로 40, 50 나눴던 거를 40으로 통일했어요. 그러니까 고액 자산가들이 10% 정도 더 세금을 적게 내는 거죠. 그런데 과연 이게 고액 자산가들만 위한 거냐라고 했을 때 저는 그렇게 보이지 않는 게 이게 키포인트예요. 옛날에는 상속세 자녀 공제, 배우자는 5억이고 5억에다가 자녀 같은 경우 1인당 5천만 원에서 5억으로 했었는데, 아니 5천만 원만 공제를 받았었는데 5억으로 올려버렸어요. 그러니까 웬만한 사람들은 상속세, 증여세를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그거는 다음 표에서 볼 건데, 특히 뭐냐면 자녀 1인당이에요. 그러니까 자녀 수가 2인, 3인, 저처럼 4인인 경우는 얼마냐면 20억에다가 집사람 5 하면 25억이죠. 여기다 기초공제 2억 하면 27억까지는 상속재산에 대해서는 세금을 공제해 줄 수 있다고 하기 때문에 옛날보다는 혜택이 많이 있는 거죠. 근데 이건 혜택이라기보다도 우리나라가 OECD 국가 중에서 상속세 내는 부분이 좀 높았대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완화해서 재산가치가 부동산 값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 상속세를 좀 낮추자라고 하는 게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보면 이 이제 2004년 개정세법 내용들이 쭉 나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제 이걸 이제 설명할 텐데, 자, 여기도 보면 상속인들이 똑똑해지고 있고, 그 다음에 옛날처럼 이제 남자에게 몰아줬을 때 여자들이 이제 여자 자녀들, 그러니까 딸들이 이거에 대해서 이제 컴플레인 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유류분 제도도 최근에 이제 어떤 판례가 나오긴 했지만, 이제 앞으로 이 유류분 제도에 대해서 그동안 이제 상속을 하나도 못 받더라도 주장할 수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런 부분은 이제 앞으로 이제 법 개정을 통해서 또 달리 변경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건 넘어가겠습니다. 자, 세법 개정 내용만 보면 상속세가 얼마나 줄어들었냐, 그리고 즉시 적용되냐, 뭐 이런 얘기 있는데 일단은 핵심 내용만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보면 자, 1억인데 2억 했어요. 2억 이하에서 10% 줄어들었고요. 10%로, 그러니까 1억에서 2억 구간은 줄어든 거죠. 그렇죠? 20%에서 10% 줄어든 거니까. 그 다음에 5억 이하는 이제 동일하죠. 그렇지만 이제 3억에서 5억대는 동일해요. 그 다음에 10억 이하는 30%인데 이것도 같아요. 그런데 10억이 초과됐을 때, 10억이 초과됐을 때 통일적으로 40% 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도 10억에서 30억까지는 40%니까 동일하죠. 그런데 여기는 30억이 초과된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뭐다? 10%가 낮아지기 때문에 혜택이 있는 것처럼 보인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어쨌든 이제 과세 최고세율이 50%에서 40%로 줄어들었다. 그리고 과세 표준을 조정해서 1억 이하가 2억으로 바뀌었다. 그리고 30억 초과가 없어지고 10억 초과로 해서 50에서 40% 낮춰졌다. 이게 이제 핵심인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공제를 보면 공제가 확대됐어요. 자녀 공제가 옛날에는 1인당 5천만 원에서 현재 이제 개정안에 보면 1인당 5억으로 들었어요. 그러니까 자녀 수가 많으면 그만큼 혜택을 많이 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미성년자 공제라든가 연로자 공제, 장애인 공제는 동일합니다. 어쨌든 자녀 공제금을 확대했다. 요게 좀 이제 실질적으로 세금을 절세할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을 열어준 거죠. 자, 인적공제와 현행 개정안을 보면 현행은 자, 기초공제 2억에다가 인적공제 5천만 원 이 금액과 일괄공제 5억 중에 택을 하라. 그러면 당연히 5억을 택을 하겠죠. 5억 원으로. 근데 개정안에 보면은 기초공제 2억 원에다가 자녀가 한 명 있을 때 그래요. 그러니까 인적공제 5억을 합치면 7억이에요. 그러면 7억을 할래, 일괄공제 5억 할래? 그러면 당연히 2억을 더 공제받을 수 있는 이걸 선택하겠죠. 그래서 개정안에 의하면은 2억 정도가 더 이 공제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현행 배우자가 있을 때 현행 기준으로 상속세 면세점을 보면은 자, 일괄 5억에다가 배우자 5억 하면 10억이에요. 그러니까 10억 이하는 상속세가 없다라고 보면 되는 거죠. 그런데 자, 아까 우리 2억이 늘어났었죠. 그래서 배우자 1인에다가 일괄 5억인데 자녀 한 명일 때 얼마냐면 12억이에요. 자, 이건 뭐냐면 배우자 5억, 그 다음에 자녀 5억, 기초 2억 해서 12억. 그러니까 자녀가 한 명 있을 때는 그래도 2명으로 넣죠. 자녀가 2명일 때는 자녀가 2명으로 가정했을 때 10억이라고 했는데 옛날에는 5천, 5천이었잖아요. 자녀가 0.5, 0.5. 그러니까 1억에다가 배우자 5억이었잖아요. 근데 6억인데 그냥 인정해 주겠다는 거죠. 10억으로 일괄 5억을 인정해 주니까 그렇게 했는데 자, 2명일 때는 17억이에요. 자, 자녀 1인당 2명이니까 10억이고 배우자 5억, 기초 2억에서 17억이에요. 그러면은 이걸 놓고 보면 자, 자녀 2명으로 가정했을 때 10억이고 2명 했을 때 17억이에요. 그러면 7억을 더 공제받는 거죠. 공제받기 때문에 그만큼 세금을 더 적게 내는 거고요. 자녀가 3명이면 22억, 자녀가 4명이면 저 같은 경우 이거는 27억까지 상속세를 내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결론을 낼 수 있겠죠. 그러면 앞으로 자녀를 많이 낳지 않을까요? 이것 때문에 가서 5억이면 상속세에 가면은 예컨대 40% 구간이라고 해도 5억이면은 2억인가요? 30% 가면 1억 5천이면 2억이면 애 대학교까지 키우기는 좀 빡빡차죠. 아, 그건 키우는 게 힘들 것 같아요. 실제로 이거 세금 혜택을 많이 주면 자녀를 더 많이 낳지 않을까 싶긴 해요. 자, 이렇게 좀 많이 바뀌었다. 그러면 자, 이거를 그러면 부자들만 위한 거냐? 부자만 위한 거라고 보기는 힘들다. 제가 봤을 때는. 왜 그런 거니? 상속재산이 20억 되는 사람들이 이제 대부분 중산층 이하겠죠. 중산층. 상류층도 해당될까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대부분 이 금액 안팎일 거예요. 자, 2억, 20억일 때 현행은 2억 4천을 세금을 냈었는데 상속세를 개정안에 의하면 4천만 원만 돼요. 그러면 얼마가 아껴졌어요? 2억. 그럼 뭐냐? 대부분의 우리가 중산층 이하 이런 사람들인 세금 혜택을 83%가 감소됐으니까 이익을 많이 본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있는 사람들을 위한 세법 개정이라보다도 이제 이거를 보편적으로 좀 현행의 실정에 맞게 개정됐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20억 이하의 상속재산을 가진 사람들이 83%의 감면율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30억이라고 하면은 2억 9천을 아끼는데 20억 이하보다 얼마예요? 9천만 원 아낀 거잖아요. 그렇죠? 자, 40억 이하의 경우도 9천만 원 아낀 게 되죠. 옛날보다. 그러니까 이 개정안이 이 20억 이하를 많이 세금을 적게 내게 해줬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50억 이하가 좀 아껴지겠죠. 3억 9천인데 크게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20억 이하의 중산층에게 초점이 맞추어진 세법 개정안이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그 대신 이제 자녀가 많은 경우는 혜택을 많이 볼 수 있게 부분이 있겠죠. 자, 이거는 뭐냐면 그래도 세금이 부담스럽죠. 갑자기 몇 억씩 세금 내라고 하면 부담스럽잖아요. 자녀들 특히 그런 사람들이. 그래서 이제 갑작스러운 가장의 부재 리스크, 뭐냐면 갑자기 이제 죽거나 교통사고 죽거나 그랬을 때 그 부채를 누가 갚냐. 그다음에 금융재산, 예를 들어서 아파트를 3억을 대출받아서 샀는데 가장이 돌아가시면 아파트 팔아야 되잖아요. 경제력이 없으면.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 세금을 이제 보험을 가입해서 5억을 받아서 3억 빚 갚고 2억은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 자녀들을 키우자. 이런 논리가 또 적용될 수 있겠죠. 그다음에 금융재산은 앞에서 제가 강의했던 것처럼 2억까지 공제가 되죠. 그다음 부동산 편중에 따른 리스크. 갑자기 우리나라는 부동산 비율이 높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처분할 때 자산이 손실된다든지 뭐 그다음에 상속세 올라가고, 이거는 제가 앞에 유튜브에서 설명했어요. 이 부분에 대한 중점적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유류분 준비. 자, 집 한 채인데 자녀 한 명에게 주면 남은 다른 자녀는 뭐냐. 그러니까 그 자녀에게 뭐다? 상속재산을 종신보험으로 주자. 이런 논리로 또 보험을 설명할 수 있겠죠. 어쨌든 세부담이 여전히 있어요. 있기 때문에 이 세금을 어떻게 낼 것인가 대한 건데 보험으로 처리하는 것이 방법이자 보험회사 논리겠죠. 그런데 재밌는 거는 국세청에서 이게 정말 맞다면 세금 전략 가이드로 국세청에서 뭐라고 했냐면 이거를 내놨어요. 자녀 명의로 보장성 보험을 들어놓는다든지 사전 증여 등으로 세금을 납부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놓는다든지 이렇게 하라는 거죠. 물납, 연부연납 이거는 이제 별로 도움이 되지 않다고 봐요. 그래서 보장성 보험을 통해서 보험금을 받아서 그 돈으로 세금을 납부할 수 있게끔 하자. 이 보장성 보험을 들 때도 보험금이 자녀가 받는 보험금이 상속재산에 포함되지 않게 하는 것은 제가 앞에서 유튜브에서 설명했으니까 내용 참조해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그런 부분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국세청에서도 이렇게 보장성 보험을 한다든지 사전증여 이렇게 해서 이제 해결의 실마리를 마무리해 주는 게, 갑자기 돌아가셔가지고 이 보험료를 못 내가지고 재산을 압류당하거나 아파트를 압류당하거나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걸로 대비를 세워놓으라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다. 이게 좀 의아했어요. 국세청 세금 전략 가이드에서 이런 내용을 이야기했다는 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예컨대 이제 여기 보면 설계 예시인데 신한 든든 WM 상속종신보험에서 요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보험을 드는 게 이익이냐라고 했을 때 글쎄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남자가 4억을 받는 보험을 들었어요. 자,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4억을 받는 보험을 드는데 아들이 월 보험료를 얼마씩 내냐면 84만 8천 원이요. 어마어마하게 크죠? 부담되죠? 이거를 10년 납으로 해요. 그러면 120개월이죠. 그러면 총 납입한 돈이 1억 정도 돼요. 그런데 받는 돈 얼마다? 4억. 그러면은 이 납입한 보험료가 이 받는 보험금의 몇 분의 몇이에요? 4분의 1이죠. 대략 25%예요. 그러면은 이거는 물론 이제 10년 납입하면 이 40대 넣으면 50세고 나중에 이제 아버지가 60세나 70세 돌아가시면 10년, 20년 더 넣어놔야 되겠죠. 그렇죠? 더 넣어놔야 되겠죠. 그러면은 어찌됐든 그래도 얼마가 돼요? 이 4분의 1 넣고 4분의 3은 받는 거죠. 이자 감안하더라도 절반 이상은 남는 거예요. 그럼 이건 남는 장사잖아요. 문제는 그 돈을 월납 보험료를 내가 낼 수 있느냐 없느냐, 그거의 문제인 거죠. 그래서 만약에 능력이 된다면, 이거 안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부모님이 이거를 낼 수 있게끔 어떻게 사전 증여를 통해서 어떻게 하는 방법이 있겠죠? 그거는 이제 추후에 개별적으로 상담을 드리겠습니다. 50세 같은 경우는 얼마냐면 35% 정도 넣고 65%는 혜택을 받는 거죠. 그 다음에 60세 너무 늦게 들어가면 거의 절반 늦지만 그래도 여전히 50%의 이익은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장점은 뭐겠어요? 60세. 자, 아버지가 나랑 30살 차이면 90세잖아요. 60세 보험 들어서 아버지가 100세 사신다 하더라도 70세까지 10년 납입을 한데 바로 오랫동안 돈을 묵혀놓지 않아도 되죠. 다만 뭐예요? 보험료가 올라가요. 보험료가. 그런데 이제 이 부분을 고려해야 되겠죠. 젊어서 하는 것은 보험료가 낮지만 오랫동안 넣어놔야 된다는 단점이 있고, 나이 들어서 보험료를 납입하면 보험료는 높지만 바로 바로 넣으면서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혜택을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는 걸로 하죠. 다만 이 보험료가 월납 보험료가 거의 100만 원 전후로가 되는데 이거를 감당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인 거죠. 근데 이걸 고민하는 거는 상속세를 보험금 4억을 받으면 상속세를 4억 정도 내려면 아까 어마어마하게 세금이 높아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거는 한번 좀 이따 가서 돌아와서 보고요. 여자 같은 경우는 자, 어머니가 돌아가실 때 4억을 받게 하려면 이제 여자 같은 경우는 이 금액이 조금씩 적어요. 그래서 어쨌든 그래도 50% 이하로 보험료를 내고 혜택을 받을 수 있다. 그러면은 보험이 꼭 나쁜 것 같지는 않아요. 이거 단지 월납 보험료를 낼 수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인 거죠. 자, 그러면 아까 여기서 보면은 세금을 40억을 상속을 받은데 세법 개정안에 의하면 7억 5천만 원을 세금을 내야 돼요. 아까 30억이면은 3억 5천이죠. 자, 인당했을 때 이렇게 3억 5천이면 4억이면은 30억 정도는 상속을 받을 게 있다. 그러면 아까 4억 정도 되는 그런 보험을 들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게 해결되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이 월납 보험료를 대충 40대가 40대라면 한 85만 원 전후로 해서 드러나서 4억을 받아서 나중에 그 4억을 세금으로 낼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내가지고 40억에 대한 30억에 대한 상속을 받을 수 있다 하면 낼 수 있겠죠. 어쨌든 그 돈이 생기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예를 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처리할 수 있다라고 예를 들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여기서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이 상속이 굉장히 현재까지는 부담스러웠다. 그래서 너무 이 보험료가 상속이나 증여세율이 너무 높아가지고 감당이 안 되고 있다. 왜냐하면 현재 그게 오래된 뭐 한 20 몇 년 되지 않았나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세율이 높아지면서 자산가치가 높아지면서 세금을 많이 내는 형편에 이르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현실에 맞게 좀 수정을 하자. 그래서 세율을 완화해서 좀 부담 없이 세금을 납부하거나 세금을 면제해 주도록 하자라고 하는 게 세법 2024년 세법 개정안의 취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거를 통해서 이제 하는데 돈이 안 되면 보험을 통해서 종신보험을 통해서 마련하자, 이런 취지로 읽혀집니다. 이상으로 노후에 어떻게 이런 상속이라든가 증여 관련된, 특히 상속 관련해서 이것을 어떻게 절세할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이 상속 재원을, 상속세 낼 재원을 마련할 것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제 이거는 개정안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실제로 이렇게 통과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어쨌든 개정안 내용은 이렇게 됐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